여러분, 만약에 말이죠. 가족에 대한 의의와 나라를 바로 세워야 한다는 엄청난 사명 사이에서 하나를 골라야 한다면 어떡하시겠어요? 정말 상상하기 힘든 선택이죠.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이야기는 바로 이런 불가능해 보이는 선택에 직면했던 한 왕에 대한 겁니다. 아마 이름은 좀 낯설 수 있어요. 바로 아사 왕의 정말 놀라운 이야기입니다. 네, 바로 이 질문. 한 명의 지도자가 과연 수세대의 타락을 되돌릴 수 있을까? 이게 바로 오늘 이야기의 핵심이에요. 아사 왕이 물려받은 왕국은요, 정말이지 뿌리 깊은 부패에 완전히 잠식된 상태였거든요. 과연 그 혼자서 이 거대한 타락의 물줄기를 바꿀 수 있었을까요? 자, 지금부터 한번 제대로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아사 왕이 도대체 어떤 상황에 놓여 있었는지부터 한번 살펴봐야겠죠? 그가 왕이 되었을 때 말이에요. 유다 왕국은 영적으로나 도덕적으로나 뭐랄까 거의 바닥을 친 상태였습니다. 그것도 하루 이틀이 아니라 수세대에 걸쳐서 서서히 썩어 들어간 거죠. 지금 이 연대표를 한번 보세요. 문제가 얼마나 심각했는지 한눈에 들어오죠. 모든 일의 시작은 그의 증조할아버지, 바로 그 유명한 솔로몬 왕 때부터였습니다. 그때 시작된 타락이요, 할아버지인 르호보암, 그리고 아버지 아비암에게까지 그대로, 정말 그대로 이어져서 아사에게까지 온 거예요. 이건 그냥 한두 번의 실수가 아닙니다. 무려 3대에 걸쳐서 아주 단단하게 굳어져 버린 거대한 부패의 유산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핵심이 뭐냐면요. 이게 그냥 몇몇 사람들이 몰래 우상숭배하고 그런 수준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아예 왕실이 앞장서서 이걸 주도하고 심지어 장려까지 했어요. 말 그대로 나라 전체의 공식적인 문화가 되어버린 거죠. 가장 높은 곳에서부터 썩기 시작한 이 부패의 고리가 나라 전체를 그냥 꽉 올가매고 있었던 겁니다. 자, 그럼 이런 절망적인 상황에서 개혁을 가로막는 가장 큰 장벽은 뭐였을까요? 혹시 이웃나라의 강력한 군대였을까요? 아니었습니다. 진짜 걸림돌은요, 바로 왕국에서 가장 강력한 권력을 쥔 한 여성이었어요. 그리고 그 여성은 다름 아닌 아사 자신의 할머니였습니다. 그녀의 공식적인 직함이 바로 계비라, 우리말로 하면 태후입니다. 그런데 이 자리가요, 그냥 왕의 어머니라고 해서 주는 그런 명예직이 절대 아니었어요. 왕의 어머니나 할머니로서 정치, 종교 이 모든 분야에 어마어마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그야말로 실질적인 권력의 핵심, 그 중심에 있는 자리였던 거죠. 이 모든 부패의 한가운데 바로 이 마아가라는 인물이 있었습니다. 정말 대단한 사람이죠. 남편, 아들, 그리고 손자인 아사까지 무려 3대에 걸쳐서 계비라의 자리를 지킨 보이지 않는 손, 마쿠실세였던 겁니다. 단순히 권력만 가진 게 아니에요. 아세라 우상숭배의 공식적인 리더였고요. 심지어 아사가 왕이 되고 나서 처음 14년 동안은 사실상 이 할머니 마아가가 나라를 다스렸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이 어마어마한 압박 속에서도 아사는 결국 기회를 잡습니다. 스스로 온전한 권력을 손에 쥐게 되자마자 그는 자신의 가족이 만들어온 그 어두운 과거와 완전히 선을 긋는 정말 극적인 혁명을 시작합니다.
아하사의 행동은요, 정말 망설임이 없었어요. 아주 단호하고 체계적이었죠. 자, 첫 번째, 종교적 타락의 상징이었던 남창들을 나라에서 싹 다 쫓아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조상들이 만들어 놓은 그 모든 우상들을 모조리 부숴버렸죠. 그리고 세 번째, 가장 결정적인 한방이었습니다. 이 모든 부패의 뿌리, 바로 자신의 할머니 마아가를 태후 자리에서 끌어내립니다. 폐위시킨 거죠. 그리고 그 화룡점정은 할머니가 가장 아끼던 그 아세라 우상을 사람들 앞에서 공개적으로 찍어 불살라버린 겁니다. 이걸로 나의 개혁은 진짜다라는 걸 온 세상에 보여준 셈이죠.
여러분, 한번 상상해보세요. 이 모든 일을 하는데 얼마나 큰 용기가 필요했을까요? 이건 그냥 정치적인 행동이 아니에요. 개인적으로도 엄청난 결단이었죠. 결국 아사는 가족이라는 끈끈한 정과 자신의 신념 사이에서 신념을 택한 겁니다. 이 선택 하나가 유다의 역사를 통째로 바꿔놓은 그야말로 어마어마한 사건이 된 거죠.
자, 그런데 말이죠. 이렇게 위대한 개혁을 이뤄낸 아사왕이라고 해서 완벽한 영웅은 아니었습니다. 그의 이야기에도 빛과 그림자가 공존해요. 분명 위대한 성공도 있었지만 동시에 인간적인 한계와 뼈아픈 실수들도 있었습니다. 여기 보시면 아사왕의 두 얼굴을 딱 비교해 볼 수 있는데요. 왼쪽을 보면 정말 대단하죠. 최초로 대대적인 종교개혁을 일으켰고 평생을 하나님께 헌신했어요. 그런데 오른쪽을 보면 또 다른 모습이 보입니다. 산당이라고 불리는 우상숭배 장소들을 완전히 없애지는 못했고요. 결정적인 위기 순간에는 하나님이 아니라 인간적인 방법을 찾았죠. 심지어는 자기를 비판하는 선지자를 감옥에 가둬버리는 그런 큰 잘못을 저지르기도 했습니다.
그의 가장 큰 실수는 아마 이때였을 겁니다. 북쪽에 이스라엘이 쳐들어왔을 때였는데요. 그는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기도하는 대신에 성전에 있던 귀한 보물들을 꺼내서 이웃나라 왕에게 뇌물로 바칩니다. 군대를 보내달라고요. 이 사건은 그의 통치기간 내내 그리고 그의 신앙에 아주 큰 오점으로 남게 되죠.
자, 그럼 이런 실수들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역사는 과연 아사왕을 어떻게 평가할까요? 그의 최종 성적표는 어떻게 나왔을까요? 그가 남긴 진짜 유산은 무엇이었을까요?
놀랍게도 이게 바로 최종 평가입니다. 자료들을 보면요. 성경은 그의 실패를 분명히 다 기록하면서도 그를 유다 왕국의 가장 위대한 왕 중 한 명으로 꼽고 있어요. 아니, 왜일까요? 이유는 이겁니다. 비록 넘어지고 실수하기는 했지만 그의 마음의 중심, 그의 삶의 전체적인 방향이 평생 동안 올바른 곳에 향해 있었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래서 훌륭한 왕으로 평가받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그의 성공을 증명하는 가장 확실한 증거가 있습니다. 바로 그의 아들이에요. 아사 왕은 자기 시대만 바꾼 게 아니었어요. 그는 수세대에 걸쳐 끈질기게 이어져 오던 그 파괴적인 우상숭배의 악순환을 자기 때에서 딱 끊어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그의 아들 여호사밧이 그 의로운 길을 그대로 이어받았어요. 여러분, 이 타락이 대물림되던 역사 속에서 아버지와 아들이 둘 다 선한 왕으로 기록된다는 건 정말 거의 기적에 가까운 엄청난 유산인 거죠.
결국 아사 왕의 이야기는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도 아주 깊은 질문을 던집니다. 만약 우리가 무언가 잘못된 유산을 물려받았다면 그게 가문의 전통이든 조직의 문화든 뭐든 간에요. 그 거대한 흐름을 바꾸기 위해 우리에게 정말로 필요한 건 과연 뭘까요? 어쩌면 아사 왕처럼 때로는 가장 가깝고 소중한 관계와 맞설 수 있는 그런 용기가 필요한 건 아닐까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네요.